케이스 중에서 사실은 그냥 예전에 <clears throat> 제가 포스코에 있을 때, 포스코의 자산개발 회사에 있을 때 포스코센터 지하가 굉장히 솔직히 한 10년, 20년 동안 영업을 해오신 개인들 점포로 이루어져 있고, 그냥 거의 거기 위에 계신 분들도 여기서 식사를 안 하실 정도로 되게 안 좋은 그런 상황이었었어요. 그래서 저도 여러 번 제안해서 여기를 좀 바꿨으면 좋겠다고 제안을 드렸었는데 그게 안 되다가 이제 제가 교보리얼코로 오고 난 다음에 이제 top-down으로 이제 지시가 내려져서 50주년 기념으로 지하를 바꿔봐라 이렇게 돼서 좀 되게 획기적으로 바뀌어서 그걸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기본적으로는 기존에는 굉장히 낮은 임대료에 솔직히 수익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안 좋은 그런 상황이었고요. 근데 이제 식당가 모양도 왼쪽에처럼 저렇게 되어 있었었고, 그런데 이제 이거를 그런 OTD, 아까 말씀드렸던 OTD 같은 select dining 업체 중에서 인버스 F&B라는 데에서 들어와서 그런 맛집들이나 이렇게 이 정심상권의 오피스에 먹힐 만한 그런 것들을 이제 공용 공간이나 이런 거를 해서 다시 이제 제안을 했고요. 그 다음에 영풍문고가 중앙에 들어왔고, 그 다음에 1층에는 원래 농협이 있던 자리인데 이걸 굉장히 위에까지 뚫어가지고 테라로사가 입점을 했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좀 전체적으로 수익도 많이 올라가고, 건물에 대해서 포스코 센터가 이렇게 포스코 사거리에서 굉장히 규모가 있는 것 치고 지하 상가가 활성화가 안 되고 좀 솔직히 갈 메리트가 없는 공간이었는데 좀 전체적으로 좀 많이 바뀌어서 좀 다르게 인식이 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수익적인 측면으로도 수익성이 많이 올라갔고요. 솔직히 관리비보다 임대료가 낮았습니다. 그 정도로 그냥 정말 들어본 적 없는 그냥 개인이 하는 매장들로만 구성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F&B가 굳이 여기까지 찾아올 이유가 없었죠. 사실은 내부에 계신 분들 다 밖에 나가서 드시고. 근데 이렇게 바뀌면서 이제 가치도 높아지고 사람들도 더 모이고 수익도 올라가는 그런 시설이 됐죠. 근데 이거는 이제 홍대에 있는 건물의 사례인데, 이거는 이제 뭐 운용사에서 매입해갖고 수익성을 높이는 value add를 하기 위해서 원래가 다 100% 오피스였던 건물을 저층부를 홍대역 바로 앞에 있는 건물이거든요. 그래서 굉장히 이제 약간 리테일로 저층부를 다 바꾸면서 수익을 높인 사례입니다. 그래서 이 공간 같은 경우도 보면 이미지가 완전 달라 보이시죠? 그래서 기본적으로 저기 오피스의 임대료는 아마 위에 층이나 크게 차이 없을 겁니다. 1층 정도만 은행이 좀 많이 냈을 거고, 근데 지하층부터 여기까지를 5개 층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개발하면서 이제 리테일 자체의 임대료가 높기 때문에 사업 가치가 올라간 케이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